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축구 승무패 토토 30회차 최종픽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2월이 많이 됐죠. 그래서 금액이 굉장히 많이 몰릴 것 같은데, 어, 사실 뭐 제가 A매치가 승무패에 들어왔었던 것도 처음이었기도 하고 좀 자신이 없는 그런, 어, 어떻게 보면 리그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국가 대항전이죠. 그래서 지난주도 사실은 성적이 좋지 않았어서 이번 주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쨌든 또 2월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 금액이 많이 몰리는 판에 그래도 조금 도전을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또 영상을 기다리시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평균적으로 8개에서 10개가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그냥 제가 리그 경기들에 비해서는 A매치 때는 좀 성적이 그렇게 좋진 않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A매치이기 때문에 경기력도 경기력이지만 배당 쪽 위주로 좀 접근을 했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멤버십 관련해서는 배팅 내역이라든지 아니면 이 단톡방 참여를 희망하고 싶으신 분들만 멤버십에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일랜드 대 스코틀랜드의 경기고요. 스코틀랜드는 지금 한 경기만 치룬 상황이고 1승을 한 상황이고요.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두 경기를 했는데 두 경기 다 패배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스코틀랜드가 어쨌든 아일랜드는 2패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스코틀랜드가 조금 더 유리해 보이는 경기지 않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이 정배당은 일단은 홈팀인 아일랜드에게 좀 준 것 같습니다. 경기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스코틀랜드가 저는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이렇게 선이 좀 굵은 축구를 하는, 아일랜드도 그런 부분은 비슷하긴 한데 이 스쿼드적인 부분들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저는 스코틀랜드가 경기력이 조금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스코틀랜드가 유리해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역배당을 받은 부분은 이 경기는 제 개인적인 생각보다는 이제 좀 배당의 흐름을 조금 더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는 무승부가 더 적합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기입니다. 잉글랜드 대 이탈리아의 경기고요. 이탈리아는 1승 1무를 하고 있고요. 잉글랜드 같은 경우에는 1무 1패로 생각보다 이번에 성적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잉글랜드가 낮은 정배당을 받았고 투표율도 이탈리아보다는 조금은 몰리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긴 했는데 어쨌든 뭐 이 잉글랜드가 스쿼드적으로는 지금 사실 이탈리아보다 강해요. 이탈리아가 유로 때 우승하긴 했지만 그 우승하는 그 멤버들 자체도 사실은 완전히 강하다라고, 특히나 공격진에서 완전히 강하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웠었고, 이 토너먼트에서 좀 강했었던 이탈리아라서 저는 이 조별에서는 조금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탈리아가 지지 않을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배당도 잉글랜드 쪽이 너무 낮게 좀 책정이 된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잉글랜드의 승도 배제할 수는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승무패가 다 느껴진다라고 생각을 해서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경기입니다. 헝가리 대 독일의 경기고요. 헝가리는 1승 1패, 독일은 2무를 하고 있습니다. 독일이 3무까지는 가진 않을 것 같아요. 어쨌든 헝가리가 역습에서의 굉장히 좋은 부분들을 보여주는 팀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 독일이 전력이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 약해졌다라고 할지라도 헝가리가 그렇게 수비적으로 웅크려 들었을 때 저는 지금의 독일의 모습이라면 그래도 뚫어낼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가장 크게 작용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3무까지는 독일이 갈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 좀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독일의 승을 생각을 하고 있어서 헝가리의 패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 경기입니다. 네덜란드 대 폴란드의 경기고요. 네덜란드는 2승을 하고 있습니다. 폴란드 같은 경우에는 1승 1패를 하고 있고요. 네덜란드 확실히 강하죠. 근데 조금 조심스러운 게 일단 배당이 좀 높다라는 부분도 있겠고, 폴란드가 공격진이 나쁘지 않다라는 점 때문에 이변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네덜란드는 지금 승점이 높기 때문에 그다지 무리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있긴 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좀 이변을 가져가시는 것도 폴더에 여유가 있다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다른 경기에 폴더를 더 쓰고자 했고, 어쨌든 경기력적으로 봤었을 때는 폴란드가 공격적으로 강하더라도 수비에서의 그런 부분들이 좋지는 않기 때문에 네덜란드가 이번 조별에서의 보여준 그런 경기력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확실히 더 유리한 팀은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덜란드의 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5번 경기입니다. 웨일스 대 이제 벨기에 경기고요. 웨일스는 2패를 하고 있습니다. 벨기에 같은 경우에는 1승 1패를 하고 있고요. 근데 저는 조금 이 경기를 좀 이변으로 생각을 하는 게, 일단은 뭐 어쨌든 전체적으로 웨일스와 벨기에를 비교했을 때는 벨기에가 확실히 좀 많이 앞서죠. 근데 배당도 너무 높게 책정이 됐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투표율도 많이 몰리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웨일즈가 2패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부분들, 저는 경기력을 봤었을 때는 당연히 벨기에지만 이 투표율도 벨기에 쪽으로 많이 안 몰린 부분들이라든지 배당도 높게 책정된 부분들, 이거는 좀 의심해 볼 만한 필요성이 있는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승무패로 이변까지 포함을 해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경기입니다. 루마니아 대 핀란드의 경기고요. 핀란드는 1승 1무를 하고 있고 루마니아는 2패를 하고 있습니다. 핀란드가 생각보다 경기력이 괜찮아요. 이번에 조별에서의 보여준 모습들도 그렇고 공격에서의 모습들도 괜찮고요. 뭐 루마니아와 비교했을 때는 경기력이 앞서는 건 맞는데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루마니아가 득점을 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루마니아가 이렇게 좀 수비적으로 나왔을 때 핀란드가 그것을 뚫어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저는 좀 이 경기는 아예 득점이 안 나올 수도 있는 득점 자체가 안 나올 수도 있는 경기라는 생각이 좀 강합니다. 그래서 루마니아의 무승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7번 경기입니다. 몬테네그로 대 보스니아의 경기고요. 보스니아는 1승 1무를 하고 있고요. 몬테네그로는 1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무승부 쪽으로 좀 투표율이 많이 몰리기도 했고 두 팀의 이 경기력을 봤었을 때 사실은 보스니아가 앞서긴 하는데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두 팀이라서 몬테네그로가 조별 때 은근히 괜찮았어요. 그래서 그 점을 생각을 했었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무승부에 확실히 가까운 경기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투표율이 무승부 쪽으로 많이 몰리면은 그렇게 나오지 않을 경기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저는 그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승패 방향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렇다면 경기력대로 보스니아 쪽을 선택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몬테네그로의 단통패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경기입니다. 북아일랜드 대 키프로스의 경기고요. 북아일랜드는 1무 1패를 하고 있고요. 키프로스 같은 경우도 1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뭐 두 팀 다 뭐 조별에서의 좋은 상황은 아닌데 경기력은 그래도 북아일랜드가 앞서긴 하죠. 근데 북아일랜드라는 팀 자체가 저는 좀 불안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팀이 잘하는 모습들은 이런 수비적으로 지키고 역습에서의 그런 모습들 아니면 세트피스에서의 모습들이 좀 강한 건데 이 상대가 키프로스라서 얘네도 좀 수비적으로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아일랜드의 단통으로만 가져가기에는 조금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무승부까지 받쳐서 승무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경기입니다. 노르웨이 대 스웨덴의 경기고요. 노르웨이는 2승을 하고 있고요. 스웨덴 같은 경우에는 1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같은 경우에는 뭐 사실 지금 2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승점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이 마지막 경기에서 무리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스웨덴이 저는 강한 팀이라고 생각이 들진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활동량에서의 좋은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그거는 뭐 노르웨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두 팀의 경기력을 봤었을 때는 저는 그래도 노르웨이가 확실히 공격적의 화력이 훨씬 더 좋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노르웨이 단통 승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번 경기입니다. 조지아 대 불가리아의 경기고요. 조지아는 2승을 하고 있고요. 불가리아 같은 경우에는 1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불가리아가 뭐 수비적으로 좋지 않은 부분들도 있고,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이 조별에서의 좋은 부분들, 물론 뭐 이 조가 다 좀 약체들이 많아서 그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 조지아가 잘하고 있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의문이 들긴 합니다. 근데 뭐 제가 봤던 시선에서는 경기력이 좋았었던 팀은 맞기 때문에 일단은 조지아의 승은 배제할 수 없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조지아가 지금 2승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굳이 마지막 경기에서 무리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불가리아가 오히려 역습 한 방을 노려볼 수도 있지 않을까, 완전한 역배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경기는 조지아의 승패 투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경기입니다. 스위스 대 포르투갈의 경기고요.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1승 1무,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2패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위스가 3패를 할 정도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팀은 아니라는 생각도 좀 가지고 있고, 물론 득점을 정말 많이 못 만들어내고 있어요. 슈팅 찬스 자체도 많은 편은 아니고요. 근데 저는 포르투갈 자체라는 팀이 지금 많이 좀 떨어진 부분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물론 득점을 조별에서 많이 만들어냈었지만 스위스와의 그런 모습에서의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스페인과 포르투갈 한 팀은 좀 부러진다라는 생각이 좀 강해서 포르투갈의 배당도 높은 만큼 저는 스위스가 3패로 마무리 지을 팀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점을 생각을 해서 단독 무승부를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번 경기입니다. 스페인 대 체코의 경기고요. 체코는 1승 1무, 스페인은 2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일단은 첫 번째도 가장 지배적인 생각은 아무래도 이제 스페인이 3무까지는 안 갈 것 같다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 지금 3위로 승점 차이가 지금 승점이 2점으로 3위에 위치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체코를 잡아내면 2위가 되겠죠. 그래서 그 점을 생각을 해서 스페인의 동기부여도 높고, 체코와 경기력을 비교했었을 때 스페인이 최근에는 정말 약해진 부분들도 있지만 체코가 수비적으로 단단한 팀, 그리고 뭐 이렇게 수비 라인 자체를 내리는 팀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스페인이 이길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의 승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13번 경기입니다. 슬로베니아 대 세르비아의 경기고요. 세르비아는 1승 1패, 슬로베니아는 2패를 하고 있습니다. 무승부에 대해서도 좀 고민이 들긴 해요. 세르비아의 배당도 높고 슬로베니아와의 이 경기력 차이가 크진 않기 때문에 좀 고민을 하긴 했는데 이 슬로베니아가 지금 수비에서의 불안한 모습들도 많고 공격도 공격대로 좀 풀리지 않는 모습들, 세르비아가 슬로베니아의 상대로 완전한 강팀은 아니지만 저는 세르비아가 이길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슬로베니아의 단통 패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그리스 대 코소보의 경기고요. 그리스는 2승을 하고 있고 코소보는 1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개인적으로 좀 불안해요. 그리스가 3승까지 할 만큼의 좋은 팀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진 않기 때문에 그 점에서 조금 더 조심스러운 것 같고요. 전체적인 이 경기에서의 모습들이 코소보와 비교했었을 때 코소보는 1승 1패를 하고 있죠. 근데 코소보도 생각보다 경기력이 좋은 편이라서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는 이 두 팀을 봤었을 때 그리스가 조별에서의 보여준 모습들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마지막 경기도 정상적으로 나온다면 이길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배당도 낮게 책정이 된 만큼 저는 그리스의 단통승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4경기에 대해서 최종픽 공유를 모두 마쳤고요. 저는 내일 저녁에 풀벳을 올릴지 말지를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토 영상은 올릴 건데 이 풀벳을 제가 성적이 A매치 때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점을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게 되면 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